아, 이때는 좀 여기서 이제 뭐 한번 받아볼 수 있겠구나. 이제 mNAV가 거의 100까지 왔는데 어떻게 보면은 거품이 정말 없구나. 예, 뭐 PBR 1, 11월에 비트코인을 다 아작내고자 한 게 짝짝꿍한 것은 아닐까라는 의심도 해봤습니다. 뭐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가도 이듀는 전고점을 못 가고, 비트가 지난 4월 저점을 간다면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전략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파르타 300입니다. 예, 현재 이더리움으로 잃은 금액이 1억 정도이고 손실이 확정된 금액이 5,500만원 정도입니다. 전 현물하고 이듀, 그 다음에 바이낸스 선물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것은 문제가 안 되는데 바이낸스의 경우 청산가가 제가 이제 2,500 정도 만들어 놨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딱 2,500이 되어야 이게 청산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안전방으로 대략 한 2,600 정도만 돼도 청산이 될 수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거의 2,600 정도까지 내려왔죠. 이 계좌에 총 7천만 원 넣었고 최고가에서 6만 USDT 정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6만 1,000 정도니까 거의 한 9천만 원 정도 되겠죠. 9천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이번 하락에 대략 이제 정확히 하면 11,000인데 11,000 USDT까지 남았고 결국 손절을 결정했습니다.
나한테 어떻게 이래? 어떻게 나한테 형이 이래? 미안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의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이 10,000 USDT는 이더, 선물, 현물, 비트코인 이렇게 나눠 남았습니다. 빗썸에 아직 이더와 솔라나가 남아있고요. 한 1,000만 원 정도 남아있어요. 한 1,500만 원 정도 남아있어요. 그리고 주식 계좌에도 그냥 이더리움만 친다면은 이듀가 남아있습니다. 우선 제 11월 상승에 대한 관점이 이미 틀렸고, 하지만 이번 사이클에 최소 이더리움이 6,000달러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오히려 지난 3월에 예측했던 그림 있죠. 예, 오히려 지금 이게 맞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영상에서 두 번째 큰 하락이 끝났다고 말했는데 이번 하락이 오고 나서 아, 이 두 번째 하락이 끝난 것이 아니구나. 그래서 만약 3월에 제가 했던 예측이 맞았다면 하락의 최악의 경우 어디까지 봐야 하느냐? 예, 이건 정말 최악의 경우입니다. 지난 하락 이 부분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76,000 되겠죠? 예, 한 75,000 이 부분까지 하락의 가능성을 항상 열고 있어야 합니다. 만약 이게 맞으려면 현재 반등 후 다시 한번 더 심한 하락이 나와줘야 맞고요. 현재 지금 살짝 반등 중인데 이게 갔다가 한 번 더 내려줘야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이더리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바닥이었다면 여기서 저점을 더 내리진 않을 거예요. 만약에 바닥이었다면 오히려 고점이 다시 나올 수 있더라도 한번 고점을 여기 이 고점 여기를 뚫고 내려간다 해도 예, 지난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되겠죠. 좀 더 이쁘게 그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 고점을 넘기고 그 다음 내려간다 해도 이 저점을 더 뚫고 내려가지 않는 이런 형태가 되면은 아, 이때는 좀 여기서 이제 뭐 한번 받아볼 수 있겠구나, 예, 좀 더 담을 수 있겠구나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아, 물론 저는 <laughs> 여기서도 이미 예, 또 EDU를 또 샀습니다. 저는 뭐 계속 사고 있어요. 그리고 다들 이제 아다시피 MSCI에서 MSTR이 펀드냐 회사냐를 가지고 논란을 만들었는데, 발표가 1월 중순이라고 하죠. 네, MSCI의 디지털 자산 보유기업 분류 기준이라고 해서 이제 1월 15일 최종 발표될 예정으로 이제 운명의 날이라고 합니다. 예, 뭐 이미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MSTR이 과연 펀드로 구분될지 회사로 구분될지 그 문제인데, 만약에 펀드로 구분되는 순간 예, 주가는 엄청나게 하락을 하겠고, 그리고 비트코인 추가 매수 여력이 감소하고 역시 비트코인이 가격이 하락되겠죠. 그리고 이 비트코인 가격 하락은 또 스트래티지의 주가 추가 하락, 계속 이게 악의 순환고리가 되는 거예요. 아, 좀 보기 싫은 얼굴이 나오네요. 비트코인 다판 부자 아빠, 이번엔 은이 제일 안전. 아, 예. 원래 항상 이 아저씨는 일단 뭐 항상 뒤늦게 얘기해요. 자기가 다 팔고 얘기하고 다 사고 얘기하고 이렇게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예, 못 믿겠어요. 다시 아까 기사로 와서 이제 엠나브가 거의 100까지 왔는데 어떻게 보면은 거품이 정말 없구나. 예, 뭐 PBR 1 이 수준이겠죠. 하지만 저는 이런 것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개소리라 생각하고 그냥 하락 만들 핑계라 보거든요. 그래서 세력이 이제 그만 됐다 싶으면 올라가는 거고, 아마 올릴 생각이 있으면 1월 중순 되기도 전에 12월에 윤곽 드러나면 이제 세력들이 알아서 매수를 할 겁니다. 만약 내리고 싶으면 스트래티지를 이제 작살낼 생각으로 이제 펀드를 정의하고 회사도 부셔버리고 비트코인도 작살을 낼 겁니다. 예, 마이클 세일러가 이제 MSCI 인덱스 이 문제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MSCI에 대한 답변은 예, 펀드도 신탁도 지주회사도 아닌 5억 달러 규모의 예, 비트코인을 생산적 자본으로 사용하는 상장 운영 회사입니다. 저희는 증권을 만들고 구조하고 발행하고 운영합니다. 저희 팀은 자본시장과 소프트웨어 모두에서 혁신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비트코인 기반 구조와 금융회사라는 새로운 유형의 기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건 맞는 말이긴 하죠. 비트코인을 앞으로 이제 비즈니스 모델로 갖고 있으니까요. 우리의 전략은 장기적이며 세계 최초의 디지털 통화를 기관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네요. 일단 하트 눌러줘야죠. 셀러가 X에 자기들은 상장 운영회사라고 이제 반박문을 냈는데, 저는 지금 같은 이 흐름이 어쩌면 이것도 세일러도 다 아는 건데 11월에 비트코인을 다 아작내고자 함께 짝짝꿍한 것은 아닐까라는 의심도 해봤습니다. 뭐 그 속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아무튼 이미 5,500만원 손실은 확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21년에 붓다빔도 이겨냈고 지난 청산빔도 이겨냈거든요. 그쵸, 10월 10일 청산빔. 저는 정말 와, 이렇게까지, 저는 이때 사실 어느 정도 자신감이 좀 붙긴 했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심한 청산빔 다른 사람들 다 청산 당했는데 저는 당하진 않았거든요. 제가 워낙 좀 안전하게 선물을 운영한다 생각을 했었고, 저는 청산가가 이제 여기 이쪽이죠. 이쪽 라인 지지선.
이렇게 2500 수준이 저의 청산가이기 때문에 아, 설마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올까? 예, 1000달러예요. 그런데 지금 정말 순식간에 지금 여기서부터 급락을 세어봐도 와, 엄청나죠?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만에 이렇게 하락하는 거는 아, 처음이지 않을까. 어쨌든 저의 예측은 빗나갔고, 예, 거의 위험 수준인 2600까지 왔어요. 그래서 뭐 돈이 거의 휴지 조각이 되었고, 사실 10,000달러면 이제 1,500만원 정도인데 뭐 그거라도 살려야죠. 그렇게 해서 선물 포지션을 닫게 되었습니다. 이주에 4,000 정도 넣고 이제 반토막이 났는데, 예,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간다 해도 이번에 잃은 돈을 모두 만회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레버리지 ETF의 경우 올라가는 속도와 기간, 방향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만약 이더리움이 6,000까지 올라간다 했을 때 이게 일주일 만에 올라가는 것과 한 달 만에 올라가는 것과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며 올라갈 때 EDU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전고점이 이제 거의 한 5,000 부근이에요. 여기까지 그래도 조금씩은 고점을 높였는데 EDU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점점점 이렇게 낮아지고 있어요. 예, 이게 바로 레버리지 ETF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죠. 사실 이런 면에서 청산 위험이 있다 해도 선물이 좋은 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가도 EDU는 전고점을 못 가고 선물은 정직하게 전고점을 함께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4월 같은 하락을 봤을 때 EDU는 거의 이제 5배 선물 수준의 변동성을 보여줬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EDU를 투자한다는 것은 2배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EDU 이더리움 2배 ETF는 2배로 생각하면 안 된다. 특히나 변동성이 큰 자산을 레버리지 투자하면 전략을 정말 잘 짜야 됩니다. 나스닥이야 그나마 장기 우상향하고 지수가 이게 개인 종목처럼 변동성이 크지 않기에 QLD나 이제 TQQQ를 하는 것이지, 코인은 레버리지 ETF를 투자하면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세밀하게 계산을 해야 됩니다. 저는 그나마 이제 물타기와 비중 조절을 잘해서 반토막이지, 현재 EDU가 거의 한 3분의 1 토막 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4월에는 거의 이제 마이너스 80%까지 떨어지기도 했었거든요. 지금 보니까 92%네요. 어쨌든 저는 이번 하락이 부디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비트가 지난 이 4월 저점을 간다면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최소한 2000까지는, 2000 초반까지는 내려갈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전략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선물의 경우 교차 말고 고립으로 isolated 이걸로 소액으로 하시고요. 현물이야 문제가 없을 테고요. EDU의 경우 지금 가격대에서 매수가 없었다면, 만약 EDU가 지금 현재 오늘 이 근처 가격에서 매수가 없었다면은 매수를 하고, 매수가 있었다면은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지금 좀 너무 불투명한 점들이 많습니다. 상승을 본다지만 그럼에도 추가 하락에 대한 리스크와 저와 여러분 모두 틀려서 상승 자체가 정말 없어서 이제 시즌 종료의 가능성까지 생각을 해봐야겠죠. 저는 그럼에도 아무리 아무리 봐도 시즌 종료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다 뻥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무책임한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끝까지 버틴 중이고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아주 중요한 시점이고 이번에 바이낸스를 선물을 매도를 하게 된 것을 좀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시즌 종료를 인정하거나 또는 이제 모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올매도하게 되면 꼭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아주 바쁘다면 제가 쇼츠로라도 꼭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QQQ 차트입니다. 22년 이때죠. 22년에 1년 동안 하락을 참았다가 2년 만에 이렇게 다시 어려운 시장을 마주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이제 투자 10년이 다 돼가는데 21년 부따비비나 또는 FTX 사태 때도 이번만큼 급격한 하락은 없었고 이렇게 좀 힘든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올해 그래도 좀 나스닥은 좋아서 나스닥으로는 충분한 수익을 올렸는데 이 모든 돈을 코인으로 다 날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 팔 때는 아니다. 시즌 종료를 논하기에는 너무 이르다. 아직 희망이 있고 제가 틀렸다고 생각되면 분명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에서 나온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는 이 표지를 가져왔는데요. 낮과 밤이 교차되는 황혼과 여명 무렵대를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 시기에는 언덕 넘어 보이는 대상이 내게 친숙한 개인지 나를 해칠 늑대인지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과연 지금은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인생을 역전할 그런 기회인지 아니면 나를 해칠 늑대의 시간인지 이 판단이 아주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한번 이번 사이클 마지막 상승이 남아있다 믿고 있고 버텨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힘내시란 말씀 전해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 고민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계좌가 풍성해지길 바라고 모두들 행복하고 아름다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